올해 어떤 걸 목표로 해야 될 건지. 일단 장비 부분은 야... 형님 만약에 올해 칠월에 일반 장비 복구권이 있으면 어떤 거 지르실 거예요? 수호가더? 무기 질러야 되겠죠? 칠, 팔, 구 이렇게. 야, 세공 죽인다. 조금 아깝네. 대신 팔, 구가 뜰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전설무기 차기 전까지 구까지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거 뭐 축 바르고 그 다음에 축복 세공하고 이런 거에 너무 목매달지 마세요. 그다음에 악세, 악세 복구권에 대한 고민도 하셔야 돼요. 오짜리 영중 근대 원대 스페. 형, 저는 궁금한 게 지금 신성한 완력 반지 같은 경우에 지금 만이잖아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생각해보면 가성비가 좋은 건 어, 슬레이브 반지거든요. 그럼 그거 갱짜리 두 개 사면 이천팔백, 뭐 육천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팔고 오짜리 팔고 한 사천 남잖아요. 그럼 사천을 오짜리 고대 거인의 목걸이도 있구나. 저는 가성비로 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슬반으로 해주고 뭐 고대 거인의 목걸이 뭐 차도 되고, 아니면 슬반으로 하고 목걸이 부분 해서 다시 또 오짜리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다이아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오림 때마다 악세오 만들어 가지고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오래 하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버는 다이아 가지고서 그 악세 패키지 가성비 좋은 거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룡 오 만드셔야죠. 지룡 오. 그 다음에 용사반지 이거 같은 경우에도 축을, 야, 오 축을 만드는 게 참 어려운데. 일단 그리고 어, 변신은 리셋 계속 하셔야 되네. 아마 신화 도전은 계속 하고 계실 것 같고, 일단 신화 도전을 하고 난 다음에 아마 컬렉 그 각성하는 부분들은 고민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인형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있어서 탐험까지 이거 각성 계속 하신다고 그랬죠. 음, 각성은 이력이 있으면 안 하시고 계속 합성 도전하는 것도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것도 아 일단 이십 만들려고 하시는구나. 저도 선물 같은 경우에도 각성보다는 네, 먼저 전설 도전이 선이지 않나 항상 저는 생각합니다. 각성은 저는 일단 워낙 이게 천장이 없는 부분들이라 뒤로 저는 빼기는 했거든요. 그리고 에이치피랑 무게 보너스가 있는데, 네, 스킬은 그냥, 어, 신화도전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형님 저는 그, 그 고민은 항상 하거든요. 만약에 영웅 스킬이 이렇게 중복이 떴다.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킬 강화? 저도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 합성해서 전설을 하는 것보다는 저도 그냥 스킬 강화를 합니다. 어차피 나중에 뭐 클체를 가더라도 스킬 강화한 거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뭐 확률이 일 단계는 육십 퍼센트긴 한데, 그리고 실패도 하고 그러긴 하는데, 전설 스킬 도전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각성을 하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으니까. 그리고 일단 명코 모으는 것들은 계속 지금, 어, 신화 스킬 도전하고 계시니까 신화 스킬 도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속. 소속이 넘사벽이긴 하죠. 조우 지금 여덟 개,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또 여덟 개에서 열다섯 개 목표. 근데, 근데 아툰 지금 일곱 개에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근데, 근데 진료는 됐고, 크리스터 활 모양보다는 이실로테 여기 하나, 둘, 일곱 개에서 아홉 개. 이실로테 이거 먼저 뚫고, 여기 지금 라이징 그건데 일단 가벼운 거부터 먼저 이거 뚫고, 그 다음에 아툰 이거 근댐 근댐 이거 뚫고, 그 다음에 조우 이거 삼지창 이거 뚫고, 그 다음에 이걸 가시거나 조우 크리티컬 레인보우 가시거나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문양 열 번에 여섯 시, 아홉 번에 여섯 시, 열 번에 여섯 시, 열 번에 여섯 시, 열 번에 여섯 시, 열한 번 여섯 시, 아홉 번에 여섯 시. 뭐 문양은 깔끔한데, 그러니까 문양은 이제 파 이제 일곱 시 목표로 가거나 아니면 리셋을 많이 하게 되면 이제 사이아 부분 이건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하나하나 이제 일곱 시를 목표로 이제 가는 거. 그 다음에 엘릭서, 깡 엘리, 엘릭서 다섯 개. 음, 지금 엘릭서를 보면 사실은 하플렉서 얻으려면 그 몽섬을 돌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시간적인 부분이 정말 좀 많이 걸리고, 일단 리셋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엘릭서를 모으는 수밖에 없습니다. 팔십까지 하면 오십 개 생기잖아요. 하프 엘릭을 만들든 아니면 깡 엘릭을 하든, 변신 신화도전 하는 거랑 맞물려 가지고 엘릭서 같은 경우에도 일단 리셋해서 엘릭서 모아서 그냥 명중도 되게 낮거든요. 명중도 찍어야 되겠는데 형님 이거 있잖아요. 반지는 이걸 팔고 제니스 반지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슬반 하나 사고, 이렇게 그렇게 하고 하프 엘릭서에서 지금 마방 있잖아요. 어, 이거 마방 찍지 말고 금명을 찍는 거. 그리고 일단 여기 하프 엘릭서를 삼백오십 개를 만들면 이거 아덴으로 확장 삼까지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근댐 삼 올리고 물방, 금명 확장해서 그걸 이걸 그 올리는 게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숙련도, 숙련도는 일단 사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뭐 이가 있어서 뭐 잠그고 뭐 그러긴 할 텐데 일단은 사 되고, 어 이게 보라색 보라색이 되면 근댐 근댐 이렇게 뭐 붙고 그러긴 하는데 그건 그때 가서 일단 사 되고 나서 아덴이 또 워낙 많이 들어가니까 또 그 다음에 숙련도 변경 티켓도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어, 메모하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 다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기 자기는 일단 기사 사까지는 뚫어야 되겠죠. 컬렉 컬렉에서 힘사, 근댐, 금명, 물방. 하, 이거 하면 실현 던전 이거 모으는 게 진짜 진짜 만만치 않는데. 가끔 이제 그 이거 판도라 컬렉션 조각 이것만 매달 사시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건 이제 과금의 영역이니까 어 이건 꾸준히 해야 되겠죠. 이건 이 전설증표 모으는 게 이게 만만치 않겠죠. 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한 오백, 오백 정도 하나? 하나에 칠백? 이거 나중에 한, 음, 한 오백 정도로 그 강짜리가 떨어지면 그때 이렇게 축제로 해서 이런 건 하세요. 하, 그 근거리 캐릭터들이 이 마족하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이건 이거 그 대불 각인 이거가 빠찡코로 해서 하는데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각인, 이건 제작해서 하면 되고, 이것도 제작해서 하면 되고, 그러니까 하고, 이건 다마 구짜리가 혹시 판매하면 사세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금액이 얼마 안 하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도 아마 대검 이것도 아마 조금 비쌀 텐데, 그리고 은나래 대검 이런 게 구짜리 사천오백. 아우 비싸긴 하다. 거인의 도끼 이게, 이거 구하는 게 힘들어. 제작해서 하면 되니까. 뭐 이게 같은 경우에는 네, 나오면 만들어서 사서 해야죠. 이거 이제 이것도 매물이 없긴 한데 그냥 있어 이 부분들 나오면 구입해서 육짜리만 만들면 되니까. 태배가 가끔 쉽지 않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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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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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네. 이거 팔짜리 같은 경우에는 맘먹고 차근차근 준비하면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근댐 하시고 금명.
이게 파편 꾸준히 해야 되고, 알비노는 해야 되고, 오만도 돌려야 되고. 투사 구짜리 진짜 싸졌다. 백오십이네. 이 정도는 시간을 두고서 해야 되지 않을까? 구. 어, 구는 어렵더라도 야, 칠에서 팔 가는 것도 이것도 만만치 않긴 한데, 마족도 해야 되고 또 가능. 트롤 십, 오구 십, 용기 벨트만 이백오십이네. 용기 벨트는 한번 제작해가지고 한번, 어, 대성공 뜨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떨, 괜찮지 않을까? 어? 이건, 아, 이 각인이구나. 개항짜리를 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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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저렴하잖아요. 이런 걸 해야지. 오짜리, 육짜리. 아, 이거 육짜리도 진짜 어려워. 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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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것만 은날의 대건. 칠십팔. 이것도 그리 어렵지 않겠네. 칠십칠. 네. 팔, 팔, 육, 육, 육. 야, 코굴칸 저렴하네. 테베랑 이거 이거 두 개도 아마 매물이 나올걸요. 활이랑 그 다음에 양손검. 네, 매물 나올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사서 각인. 이것도 언젠가 팔짜리 정도까지는 야, 언젠간 해야 되는 거긴 하네. 조금 그 무리 되는 거 말고 가벼운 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 가세요. 방어 두 개는 있고 이것만 희귀. 성물은 계속 하다 보면 희귀 정도까지는. 마족은 참 어렵긴 한데 이거 음. 이것도 아마 모자 칠이 좀 음, 어렵긴 한데 칠짜리. 야, 이, 이, 이건, 이건 진짜 진짜 어렵더라고. 네, 이건 어렵지 않을 것 같고 팔. 차라리 칠짜리가 파글이 좀 안 나오긴 하는데, 어, 팔십구 원 있네. 네, 어, 이거가 훨씬 더 쉽겠네요. 이렇게만 하면 파글 같은 경우에 축제, 축제를 바르면 되니까.
그 다음에 칠짜리 이것도 크게 어렵지 않을 테고, 칠짜리 이것도 크게 어렵지 않을 테고, 뭐 해적섬 해야죠. 앞으로 상원도 나중에 해야 되겠죠. 희귀연금석 정도까지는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일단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차근차근 컬렉 맞춰가는 부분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중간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그 매물 나와 있는 거 가능한 거부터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일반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라면 일반 장비 복구권 나오면 악창을 계속 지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악세 같은 경우에는 용사반지 오, 그 다음에 지룡수정 관련된 부분들 오 만드는 거. 이건 뭐 천다이아라든가 하면 악세 패키지 같은 거 저렴하게 나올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구입해서 계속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한반 이거 팔고 저라면 슬레이브 반지하고 그 다음에 제니스 반지, 그래서 마방에 대한 고민을 좀 해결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마방도 엘릭스에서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금명도 올려야 되고, 그러니까 일단 제니스 반지 차면서 일반적인 마방 부분, 독 걸리는 부분들을 좀 해결하고, 나머지 엘릭서가 지금 워낙 이백 대로 낮기 때문에 그 마방에 들어갈 부분들을 다른 스탯에다가 올리는 게 맞지 않나 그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완력의 벨트랑 완력의 팔찌 이제 교체해주는 부분들 고민하시고, 근데 이제 변신 같은 경우에는 어, 신화도전 계속 하시고, 인형은 전설 인형 각성이 되어 있으니까 저 같으면 합성 계속해서 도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물 같은 경우에도 영웅이 지금 중복이 두 개 있으니까 계속해서 희귀 합성해서 영웅 중복이 생기면 전설 도전하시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신화 스킬 도전하고 계시니까 신화 스킬 도전 계속 하시고, 그 다음에 영웅 중복 두 개 있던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영웅 스킬 강화하는 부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성 같은 경우에 이실로테 제일 먼저 지금 두 개만 더 뚫으면 근댐 할 수 있으니까 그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조우 같은 경우에 포크 위아래 근댐, 그 다음에 아툰도 일곱 개인데 열두 개까지 하면 근댐 위아래 되니까 하고, 그리고 나서 크리스터에서 어, 활모양 금명이랑 물방 이렇게 뚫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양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여섯 시로 다 맞춰져 있으니까 파그리오 일곱 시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 어, 사이아라든가 뭐 다른 부분들 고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엘릭서는 방법 없습니다. 리세에서 모아야죠 뭐. 그리고 오림이라든가 그 다음에 각각 이벤트 할 때 증표들 나오거나 그러면 우리가 그 엘릭 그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이제 그때마다 엘릭서 부분들 꾸준하게 모으시고, 그래도 일단 하프 엘릭서를 삼백오십 개 만들어 가지고 확장 아덴으로 삼까지 뚫을 수 있잖아요. 일단 그거부터 먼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기사 쓰리인데 사까지만 뚫고 나머지 포인트 상급가루 같은 경우에는 다 문양에다 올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것 중에 이제 기존에 하고 있던 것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 빼고 나머지 부분들 차근차근, 그 다음에 이제 컬렉션, 컬렉션 같은 경우에 근댐, 금명, 물방 중에서 체크해드렸으니까 그 중에 가능한 것들, 그리고 다이아 모으거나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저렴한 것들 같은 경우에는 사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기서 이제, 어, 내가 가능한 부분, 그 다음에 가능하지 않는 부분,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빨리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이렇게 한번 그 우선순위를 좀 정해서 차근차근 방향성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